이 한상현 선수가 진짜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거든요.
저 한상현인데요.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제가 지금 패치 전날에 영상을 찍는 건데요. 이제 앞으로 우리는 타임어택에서 채널을 보지 못하는 채널이 생깁니다. 일단 벌써 그 첫 번째 패치인데요. 어떤 패치로 진행이 되느냐, 타임어택 랭킹 타임어택의 속도 옵션이 다섯 가지에서 네 개로 변경이 됩니다. 통합, 매우 빠름, 가장 빠름, 무한으로 바뀐다고 하는데, 그럼 여기서 빠지는 채널은 무엇이냐? 단 두 가지입니다. 보통 채널과 빠름 채널이 없어지게 되는데, 저희가 오늘 이 채널들을 마지막으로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속도를 보면은 이렇게 다섯 가지의 속도가 있는데, 일단 보통과 빠름이 먼저 없어지기 때문에 일단 이 채널이 사라지고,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만나야 할 통합 채널이라는 게 등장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추후에는 이 통합 채널로 모든 유저분들이 게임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거고요. 그리고 가장 먼저 만나볼 채널은 진짜 모든 유저들이 하지 않는 채널, 보통 채널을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이 대저택 오의 휴리를 달려볼 건데, 솔직히 이 보통 채널 같은 경우에는 R 시리즈를 위한 그런 채널이었어요. 내가 볼 때는 보통 유저는 진짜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초보 채널에 들어가더라도 진짜 없어요, 보통 채널 유저가. 그리고 보통 채널의 단점이 뭐냐, 스피드도 느리고 부스터 게이지도 늦게 차고, 그리고 부스터 지속도 느립니다. 다 느려요. 그리고 다 안 좋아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말하면 진짜 이거 뭐 만약에 보통 채널 분들이 있다면 죄송하지만 없어지는 게 잘 되는 겁니다. 훨씬 잘 되는 거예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있으면 안 좋아요. 내가 볼 땐 하는 사람들도 없고, 보통 채널 같은 경우에는 없어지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해하실 수도 있겠지만 일단 타임어택에서 사라지는 걸로 들었습니다, 저는. 그리고 패치의 내용을 보면 알지만 이제 추후에 매우 빠름과 가장 빠름도 사라집니다. 이게 이 트랙을 아니 아니 이 채널을 사람들이 왜 많이 안 하냐, 제가 그 이유를 살짝 보여드리자면요, 볼게요. 자, 이렇게 지금 우리가 뭐 실수도 하고 이렇게 막 골인을 했어요, 일단. 근데 이거를 랭킹을 찍을 거예요, 아마. 제가 볼게요. 자, 이십팔 초 엄청 부딪히면서 했는데도 불구하고 삼 등 찍었습니다. 동메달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보통 채널이라는 게 이래가지고 사람들이 조금 많이 안 하는 채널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이번에는 빠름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빠름 채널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유저들을 꽤나 보유를 하고 있는 채널입니다. 그리고 과거에는 에스원이라고 해가지고 그런 채널도 있었고요.
빠름 채널은 지금의 매우 빠름 채널과 속도가 조금 차이가 나고, 그리고 지금 현재 무한 부스터 채널이 빠름과 똑같은 속도죠. 근데 솔직히 말해서 빠름 같은 경우에도 진짜 솔직하게 말씀을 드린다면 빠름 채널을 사용하시는 분들보단 무한 부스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습니다. 그리고 이 빠름의 장점 같은 경우에는 스피드가 많이 느리지만 그만큼 부스터 충전량이 되게 좋아요. 조금만 드리프트를 해도 이렇게 찹니다. 아이고, 그런 채널이 아닐까 싶어요. 근데 이게 매우 빠름이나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좀 적응이 안 돼요. 많이 느려서. 이번에 통합 패치 같은 경우에는 빠름 유저분들은 너무 빨라져서 문제고, 매우 빠름이나 가장 빠른 유저들은 너무 느려져서 문제고, 그런 문제점들이 생기지 않을까요? 이제 뭐 시나리오나 그리고 라이센스 같은 속도도 다 바뀔 거고, 특히 이제 지금 엘쓰리에서 여러분들이 빌리지 고가를 엄청나게 두들겨 패실 텐데, 그 경우 같은 경우에는 빠른 채널이죠. 이제 그것도 통합 채널로 변경이 될 겁니다. 속도가 얘기로 듣기로는 지유 엔진 속도라고 하던데, 매우 빠름의 지유 엔진? 그렇다면 제가 이제 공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보통 채널은 진짜 유저 없을 거야. 한번 가보자.
가자.
자, 보통 채널 팀전 방 네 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스피드 보통 개인전입니다. 오, 야, 뭐야, 개 많은데? 오, 잠깐만. 오, 은근히 많은데요, 이 정도면? 자, 여기서 한번 게임을 해볼까요? 어, 여기는 조금 있네. 개인전이 장난 아니네. 님들 한삼변함? 님들 님들 한삼변함? 님들 님들 한삼변함? 자, 무시당했고요. 초보 채널은 정이 없네요. 어, 일단 조금 의외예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보통 채널의 유저가 아예 없을 거다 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보통 채널의 유저가 있습니다. 그래도 일단 솔직하게 말하면 빠른 채널의 유저분들은 진짜 많아요. 봐봐, 보통 채널의 단점, 엄청 느리고 부스터도 엄청 안 차고, 이게 되게 단점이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딱 들거든?
진짜 이 보통 채널 같은 경우에는 초보들이 할 채널이 아니에요. 고수들도 힘들어하는 채널이 보통 채널이고, 근데 이런 걸 초보 채널에다 놨거든 지금까지. 그냥 없애는 게 맞다고 보는 거죠 저는. 어우 야 느려. 어우 야 살려주세요. 나 이거 못하는 거 아니야 이거? 하나 둘. 그렇지. 그, 그리고 지금 초보 채널을 솔직히 나처럼 하는 사람이 없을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내가 이렇게 해도 힘든데 다른 뉴비분들은 더 힘들 거란 말이에요. 어, 어, 근데 뒤에 사람 되게 잘 따라온다. 누구야?
가자 이
일단은 제가 여기서 이렇게 올리타를 시켜버리면은 유튜브 댓글 민심이 개 안 좋을 거기 때문에 제가 우리 뉴비분들을 위해서 강종을 하고 다른 계정으로 빠름 채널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이
그리고 이번에는 제가 일반 서버죠. 네, 일반 서버 빠름으로 왔는데요. 개인전방이 오, 그래도 되게 많아요. 오, 야, 빠름 채널 방 되게 많아. 개인전에 빠름 채널 되게 많고요. 팀전. 와, 이러면은 조금 빠름 유저분들은 불만이 조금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게 조금 불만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나는 솔직히 빠름 채널은 그래도 좀 재밌는 것 같아. 왜냐면 이게 어떻게 보면 무브 채널이잖아요. 그래서 이 채널 같은 경우에는 유저분들이 워낙 다닥다닥 붙어가. 그래가지고 몸싸움을 할 수 있는 기회도 워낙 많고, 매우 빠름에 비해서는 이제 몸싸움할 기회가 훨씬 더 많다고 보면 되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실력이 있으면 그대로 달라붙어요. 자, 지금 뒤에 있는 유저분들도 되게 잘 따라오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 오늘 팔월 십일일에 촬영을 하고 있는데 팔월 십이일부터는 타임어택에서 보지 못하는 보통 채널과 빠름 채널을 만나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본 채널이었습니다. 아쉽지만 이제 곧 사라지는 보통 채널과 빠름 채널을 보내줘야 하는데요. 이제 추후에는 다른 채널들을 계속 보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렇게 종료를 하도록 하겠고요. 아마 이 영상 전에는 제가 통합 채널을 리뷰를 할 것 같네요.
가자 이.